주 예수 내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서울의 한 구청의 현수막에 구민이 백 퍼센트 행복하다라는 문구가 작년에 걸려서 참 논란이 되곤 했었습니다. 구청장은 처음부터 건강 행복 백 퍼센트인 도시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죠. 그래서 지금은 구민이 백 퍼센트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과연 그 구에 사는 사람들은 백 퍼센트 행복할까요? 그런 행복한 도시가 이 땅에 존재할까요? 사실 그런 것은 많지요. 티비 광고를 보면 김치냉장고 하나 샀다고 행복해하고, 벽걸이 청소기 하나 마련했다고 너무나 행복해하고, 승용차 샀다고 행복해하니 말입니다. 행복은 마치 돈 주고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광고하니 말입니다. 영국의 카디프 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클리프 아놀이라는 분의, 분의 이론에 따르면 일 년 중에 일월 네, 네 번째 월요일이 가장 불행한 날이고 또 유월 넷째 금요일이 가장 행복한 날이랍니다. 그분은 날씨, 소득, 월급, 빚, 생활 개선의 의지, 마음의 동기, 경제 심리적 요인 등의 통계를 바탕으로 우울지수 공식을 만들었고 그 공식을 날짜별로 다 그렇게 점수화했어요. 그래서 행복지수로 매겼습니다. 그래서 가장 행복한 날, 불행한 날이 이 외부적 요인에 따라서 날짜가 따로 정해진 거예요. 만약에 가장 불행한 날인 일월 네 번째 금요일에 태어난 사람, 그 사람은 생일날 Happy Birthday 그렇게 노래 부를 수 있을까요? 못 부를까요? 그날은 불행한 날이니 말이죠.
예전에 유엔에서 각 나라별로 행복 지수를 발표하면 부탄, 방글라데시, 나이지리아 같은 나라들이 일 위였습니다. 그 나라 사람들이 세계에서 제일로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행복 지수의 기준을 처음 만든 나라가 부탄이었습니다. 그래서 유엔에서는 그 부탄이 만든 기준을 참고로 해서 유엔이 그 기준을 썼던 거예요. 훗날 하도 많은 사람들의 비판도 많고 나라별로 비판이 많아서 몇 년 전부터는 소득, 건강, 수명, 경제, 복지, 환경 등의 기준으로 다시 행복 지수를 조사합니다. 그랬더니 최근에는 핀란드, 덴마크, 아이슬란드, 스웨덴, 이스라엘, 네덜란드 순입니다. 자, 그러니 누가 어떤 기준으로 조사에 따라서 누가 더 행복한지 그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또 몇 년 전에는 북한 중앙방송에서 자체 조사한 바에 따르면 행복지수 일 위는 중국이고 이 위는 북한이고 삼 위는 쿠바, 사 위가 이란, 한국은 백오십이 위, 미국은 이백삼 위입니다. 자, 그러니 누가 이런 행복지수를 신뢰하겠습니까? 어떤 기준에서 어떻게 조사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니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행복을 위해 산다는 말을 종종 하곤 하는데 정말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돈이 많거나 공부를 많이 했거나 명예가 높으면 행복할까요? 저는 부자들, 높은 학력을 가진 사람들, 권력을 가진 사람들 중에 심각한 우울증에 시달리고 정신병을 앓고 스스로 불행하다고 느껴서 자살하거나 거짓된 양심으로 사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가 많이 보는 거예요. 돈, 명예, 학력이 결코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외부적 요인이라는 것도 사실 알고 보면 매우 상대적이고 주관적입니다. 누군가는 갈비탕 한 그릇 먹으면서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배고플 때 갈비탕 한 그릇이 행복이지, 배부른데 갈비탕 또 먹으러 간다면 고통이고 고역입니다. 그러니 행복의 조건이라는 것은 언제나 똑같은 무게가 아닙니다. 재미난 일이 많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사람들과 어울려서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닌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에요. 쇼핑하면서 물건 많이 샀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또 자녀가 잘 되고 부모님이 건강하다고 행복한 것도 아닙니다.
행복은 어쩌면 처음부터 그런 것이 아니었기에 그렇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이며 경건한 신앙인이었던 키엘케고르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마음속에, 이 심령 속에 구멍을 하나 다 뻥 뚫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 구멍 때문에 인간은 불안하고 고독하고 괴롭습니다. 결코 무엇으로도 메꿔지지 않는 구멍이에요. 내가 메꾸려 메꾸려 해도 메꿔지지 않는 구멍이에요. 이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메꿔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구멍은 오직 하나님만이 메꾸실 수 있다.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결코 메꿀 수 없는 구멍이 우리의 심령의 마음속에 존재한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일 편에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 행복이 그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행복 말이죠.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이러이러하다 말씀하시죠. 자, 여기에 쓰여진 히브리어 복이라는 단어는 에쉐르라는 단어입니다. 특별한 단어가 쓰였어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복이라고 말하는 바라크가 아니에요. 에쉐르라는 단어가 특별히 쓰여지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 이 단어는 우연히 저절로 얻어진 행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셔야지만 얻게 되는 행복이에요. 하나님이 주셔야지만 하는 복이에요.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얻게 되는 복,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얻게 되는 복을 이 에쉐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번역할 때도 이 단어는 해피니스로 번역하지 않고 blessing으로 번역합니다. 해피니스는 happen, 우연히 발생하는 그런 복들을 말해요. 행복이라는 것이. 그러나 이 blessing은 bleed, 피의 제사에서 오는 축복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얻는 행복을 해서 유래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이에요. 그런 행복을 우리에게 주시려 하는 거예요. 자, 일 절 보면 악인, 죄인, 오만한 자는 하나님 없는 사람들을 칭하는 표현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고 예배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러니 선을 떠나 악하고 법을 떠나 죄를 짓고 하나님 없으니 하룻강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르고 오만한 겁니다.
악인, 죄인, 오만한 자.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그런 사람 곁에 많이 모이죠. 참으로 그렇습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행복을 그런 사람들이 쥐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곁에 많이 모입니다. 사람들이 그들의 꾀를 따르고자 하고 그들의 길에 서며 그들의 자리에 오르고자 탐하며 그들처럼 되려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행복을 추구하려는 사람들은 자꾸만 자꾸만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됩니다. 세상에서 행복을 찾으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멀어져요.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마침내 악인, 죄인, 오만한 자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꼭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근본적으로 심령에 하나님이 없기에 행복한 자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눈에는 거기에 행복이 있는 듯해서 쫓고 따르려 하지만 그것 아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곧 절망과 낙심과 심판에 이를 것이며 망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꼭 명심하시고 이 말씀 안에서 주님 주시는 참된 복과 행복을 경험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심리학 연구에서 행복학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행복을 많이 연구하죠. 행복이 마음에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지 않다. 행복은 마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외부적 요인에 있다. 외부적 물질에 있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 타당한 일면을 가지고 있어요. 타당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있든 환경에 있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내 삶에 있지 않으면 마음도 거짓된 것이요, 환경도 복되지 못합니다. 그것이 행복으로 경험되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처럼 믿을 수 없고 감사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환경이라는 것도 언제 어떻게 무너질지 모릅니다. 과학기술이 고도화되고 현대화될수록 인간은 더 큰 위험에 노출되고 더 많은 걱정, 근심과 더 많은 스트레스 속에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며칠 전 엘에이 화재에서도 보듯이 서울의 사분의 일이 한 번에 불타서 잿더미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부르는데 여호와 하나님, 그 뜻은 스스로 있다, 언제나 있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 과거에도 계셨고 현재에도 지금도 이 자리에도 계시며 그리고 미래에도 앞으로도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공간에도 시간에도 원인과 결과에도 언제나 계신 분이십니다. 자, 그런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으로 온 존재를 창조하셨고 그 말씀으로 생명을 창조하셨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며 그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구약 이사야 사십 장 육 절 팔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처럼 모든 사람의 육체는 풀과 같고 꽃과 같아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시도다. 말씀은 시대를 초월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찾아오신 거예요. 성경 요한복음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선언하면서 말씀으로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말씀 안에 주님 계시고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말씀 안에 성도의 복과 행복이 있습니다. 그 말씀의 길을 걷는 자가 행복한 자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그 말씀 안에서 우리 인생의 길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 복되게 하시는 그 길로 나아가는 거예요. 프랑스의 시인인 로제 카유의 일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파리 미라보 다리에서 한 장님이 구걸하고 있는데 가까이 가서 그 장님의 팻말을 보니까 이렇게 팻말을 써놓고 장님이 구걸하는 거예요. 저는 날 때부터 맹인입니다. 장님입니다. 그렇게 써 있습니다.
저는 날 때부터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시인이 그분에게, 그 장님에게 물었습니다. 하루에 적선이 얼마나 들어옵니까? 그랬더니 하루에 십 프랑밖에 적선을 받지 못한다. 불쌍하게 말하죠. 그래서 이 시인이 곰곰이 생각하다가 그 팻말을 바꾸어 주었어요. 팻말을. 곧 봄이 온다 해도 저는 그 봄을 볼 수 없답니다. 그렇게 팻말을 바꿔준 거예요. 그 이후부터 이 장님은 오십 프랑 이상의 적선을 받게 되었습니다. 말에는 마음이 담기고 이 말에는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그런 힘이 있어요. 말이 단순히 말이 아닙니다. 말 한마디에 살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 죽기도 하는 거예요. 음식 중에 컴포트 푸드가 있습니다. 뭔가 하면 위로의 음식이 되는 거예요. 그 음식만 생각하고 그 음식만 먹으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힘을 얻고 용기를 받는, 위로를 받는 그런 음식이랍니다. 뭐 어쩌면 어렸을 때 먹었던 어머니의 손맛이 담겨진 그런 음식이에요. 아, 그거 한번 먹어봤으면 하면서 먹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힘들 때 그 음식 먹으면 물론 입으로 먹고 몸으로 받아들이지만 마음의 행복이 생기는 음식이랍니다. 그런 음식을 찾아다니기도 하고 그런 음식을 만들어 먹기도 하죠. 자, 그런데 말과 언어에도 이 컴포트 워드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몇몇 단어는 떠올리기만 해도, 아니 입술에 부딪혀서 소리만 내어봐도 그 행복 기운이 감도는 그런 단어예요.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는 단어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저는 성경 말씀 속에서 제게 힘을 주는 그 단어가 많아요. 언젠가 한번 적어봤더니 한 오십여 개가 넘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삶에 힘과 용기를 주는 그런 단어들, 그런 것들을 적어놓고 매일 한 번씩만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마음의 힘과 위로가 됩니다. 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의 삶에도 인간의 말이 가지는 이런 힘의 힘과 능력을 일부분을 우리가 보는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창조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함을 받은 우리 안에서 인간의 말에도 이렇게 영향력을 미치는데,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시며 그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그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바로 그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위로와 힘과 복을 누리게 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구약 시대의 언어로 말하자면 이 율법이라는 것은 좁게는 십계명이요, 넓게 보면 토라예요. 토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토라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 교회에서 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요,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의 복음을 묵상합니다. 그리고 이 묵상이라는 말, 아가라는 이 단어는 우리 생각처럼 조용한 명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의 회당에 가서 성경을 읽는 모습을 보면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옛날 우리나라 서당에서 책을 읽듯이 큰 소리로 몸을 앞뒤로 흔들면서 그렇게 성경을 크게 크게 읽습니다. 힘을 다해 큰 소리로 읽습니다. 힘을 다해 소리를 내어 읽는다는 뜻이 이 묵상이라는 하가 히브리의 뜻이에요. 히브리어의 뜻이에요. 그래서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개가, 멍멍 짖는 개가 그 고깃뼈를 물어 뜯어 먹듯이, 고깃뼈를 입에 물고 뜯어 먹듯이 씹어서 완전히 부서뜨려서 먹는 것이란 그런 의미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말씀으로 살겠다는 강력한 뜻의 표현이고 완전히 소화한다는 뜻의 표현이 됩니다. 건성건성 말씀 듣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한 절 한 절에 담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의미하며 내 삶에 완전히 녹여서 받아들이는 것, 내 삶의 살과 피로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그에게 하나님은 말씀으로 인도하시며 말씀에 형통한 삶을 주시며 그 삶에서 인생은 진짜의 행복을 누리게 되죠. 성도 여러분, 한번 눈을 감으시고 머릿속에 한번 지금 그림을 그려보세요. 머릿속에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눈을 감으시고. 광야가 있습니다. 모래와 자갈밖에 없는 거친 사막과 같은 그런 광야가 하나 있습니다. 그곳에는 살아있는 풀 한 포기가 없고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바짝 말라 있습니다. 아무것도 살 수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저기 저 멀리서 보니까 시냇물이 흘러내립니다. 시냇물 가까이 가보니 맑고 시원한 시냇물이 힘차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 시냇물을 따라 주위에 크고 울창한 나무들이 자랍니다. 푸른 나뭇잎과 맛있는 과일이 풍성하게 열려져 있습니다. 그 나무의 뿌리는 시냇물을 힘껏 빨아들여서 온 나무 전체에 생기가 가득합니다. 눈을 떠보세요. 이것이 시편 일 편이 우리에게 그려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시편 일 편이 우리에게 그려주는 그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사는 삶 말이죠. 그 잎이 푸르며 풍성한 열매를 가득 맺게 됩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복된 모습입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우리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 말씀의 열매 맺으며 사는 사람, 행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시는 그 행복을 사는 사람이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씀 안에서 힘과 용기를, 용기와 생명을 얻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그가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십니다. 그 복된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직 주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이 복음의 말씀 안에서 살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묵상하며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우리의 삶에 열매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일에 주님 주시는 형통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이 땅에 찾아오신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